내가 요즘 도서관에 안 가. 아니, 못 가. 왜냐고? 내가 얼마 전에 도서관에 갔었는데 한참 공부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탁탁탁탁 앞자리 사람이 계산기를 세게 두드리더라고. 심지어 옆자리 사람 이어폰에서 어떤 노래가 나오는지까지 알겠더라니까. 아무튼 공부하려고 노트북실에서 일반 좌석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또다시 탁탁탁탁탁. 어후, 나는 여기가 노트북실인 줄 알았다니까. 이럴 거면 노트북실이 왜 따로 있는 거야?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열람실에서 음식 먹는 사람, 로비 계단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까지. 이러니 내가 도서관에 갈 수 있겠냐고.
나는 요즘 대면 수업 가기가 싫어. 왜냐고? 내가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에 가서 수업을 딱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톡 카톡 띵두둥둥둥둥 이렇게 사방에서 카톡 알림음, 전화벨 소리가 나는 거야. 심지어 지각한 사람이 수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 당당하게 앞문으로 들어와서 시선을 탁 강탈하더니 오 분도 안 앉아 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는 거 있지. 지각했으면 뒷문으로 수업에 방해되지 않게 출입하고 화장실은 가급적 쉬는 시간에 가는 게 기본 예의 아니야? 아무튼 나는 수업에 집중하기 위해 다시 정신을 가다듬었어. 그때 갑자기 한 학생이 교수님 말씀하시는 도중 질문을 시작하는 거야. 어우, 교수님 당황하시는 모습 보고 내가 다 민망했다니까? 질문이 있을 때는 손을 들고 발언권을 얻어서 질문하는 게 기본 아니야? 이게 끝인 것 같아? 내가 조별 토론을 했는데 어떤 한 학생이 나한테 막 차별적인 말을 하는 거 있지. 나 진짜 상처받았어. 이러니 내가 대면 수업에 가고 싶겠냐고.
나는 요즘 캠퍼스 걷기가 싫어. 왜냐고? 얼마 전에 친구랑 수업 끝나고 밥 먹으러 가려는데 어떤 사람이 담배 피면서 걷고 있는 거야. 하, 나 담배 냄새 완전 싫어하는 거 알지? 이럴 거면 흡연구역이 왜 있는 거냐고. 심지어 땅바닥에 담배꽁초 버리더라. 담배꽁초는 지정된 장소에 버리자 제발. 아, 내 친구는 흡연 후 손을 씻거나 향수를 뿌리거나 껌을 씹던데 완전 센스 있는 것 같아. 또 하루는 저녁에 중앙마루에서 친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갑자기 아, 난 여기가 노래방인 줄 알았어. 고막이 아프더라. 캠퍼스 내에서는 음주나 고성방가 당연히 금지돼 있는 거 알지? 게다가 옆에서는 술 먹기 싫다는 친구한테 술을 억지로 권유하고 있는 거야. 아, 보는 내가 다 싫더라. 이러니 내가 캠퍼스 거닐 맛이 나겠어?
난 요즘 팀플하기가 싫어. 왜냐고? 내가 대학 와서 처음으로 팀플을 했는데 조원 한 명이 단톡 안 보는 건 기본에 자료 보내주기로 한 날짜가 지났는데도 모르고 있고 심지어 만나서 회의하는데 핸드폰만 보고 있었다니까? 난 내가 말로만 듣던 무임승차 조원이랑 팀플을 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어. 이러니 내가 팀플을 좋아할 수 있겠어? 우리 중앙인이잖아.
나도 지킬 테니까.
우리 에티켓 잘 지키면서 학교 다니자.
어려운 일 아니잖아.